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2021년 4월 23일 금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났고요. 다음 주면 4월의 마지막 주가 됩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관심 종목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CNH라는 종목인데요. 현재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1,000원, 3,565원 거기까지 살짝 갔다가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전에 이야기한 대로 회사도 좋고 특별한 재무적인 문제가 없어서 계속 가지고 가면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디지캡이라는 종목인데요. 어제 소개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사실 제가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는 것을 추천이라기보다는 제가 차트들을 보면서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제 스스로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공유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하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제가 보는 시각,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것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들은 저도 매수를 한 것들이 있고 어떤 종목들은 계속 흐름을 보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디지캡이라는 종목인데요. 현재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장중에 3%까지 갔다가 마무리는 1%로 마무리가 됐는데 크게 의미가 없고 단기적으로 좀 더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동전자는 오늘 좀 흐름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종가는 2.56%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 보입니다. 한국주강이라는 종목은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 거래량 줄이면서 좀 빠진 거라서 의미가 없고 역시 개인적으로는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케이디켐도 나쁘진 않지만 좀 우려스러운 것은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지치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거래량 없는 종목들이 물론 크게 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좀 답답한, 거래량이 없어서 좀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조이시티라는 종목은 좀 더 중기적으로 좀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오늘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코세스도 나쁘지 않은 계속 가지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조명도 자리 참 이쁘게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시공테크도 마찬가지죠. 나쁘지 않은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로이스라는 종목은 기준에 의하면 손절이 됐을 종목인데요. 여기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없습니다. 한국맥널티 이 종목은 계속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태웅로직스는 지금 조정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기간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좀 떨어지긴 했지만 역시 의미 없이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관심 종목을 계속 올리고 리뷰를 하는 목적은 흐름을 보자는 의미지 꼭 매수의 관점으로 보는 건 아닙니다. 포스코강판 어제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요. 사실 이 종목은 구독자분 중에 그린님이 소개를 해주셔서 저도 살짝 발을 담고 결과론적이지만 발매도를 한 종목인데요. 그래서 어제 잠을 좀 설치긴 했는데 오늘 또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런 모습 보면 더 잠을 못 이루게 되더라고요. 예, 역시 기다리는 매매. 이렇게 거래량이 전보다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면 좀 더 홀딩하면서 계속 가지고 가는 게 좋지 않나 저도 반성을 해봅니다. 지니뮤직은 약간 지지부진한 모습, 45일선도 살짝 깼다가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요 라인 잘 보시고 종가 기준으로 잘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한일화학은 계속 가지고 가도 된다고 했지만 오늘도 좀 빠졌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16,700원까지 보고 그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아이스크림 에듀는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거래량이 나오지 않아서 또 역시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부방은 엊그제 음봉을 나타내고 거래량 터지면서 나타났는데요. 어제 이렇게 장대 음봉 나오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당연히 엊그제 팔고 다시 보는 게 좋았겠죠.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고 역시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매수를 하는 관점을 갖는다 하더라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정하고 매수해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다시 올라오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추세가 좋은 종목을 하는 게 더 좋아 보이죠. SK증권 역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밥그릇처럼 차트를 만들면서 도지캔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좋아 보입니다. 증권들은 계속 좋아 보이죠. 지니언스는 계속 말한 대로 역시 지루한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지만 목표가는 10,000원으로 잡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큐빅도 어제 하락을 했고 오늘 반등을 좀 해줬는데요. 역시 요 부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셔도 좋아 보입니다. 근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태경산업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시 자리를 만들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손오공도 제가 마지막 노선으로 생각하고 있는 3,510원 요 라인을 깨지는 않았고요. 다음 주가 이제 관건이겠죠. 어린이날 바로 다다음 주에 되니까 다음 주에 시세를 줄지 아니면 더 하락을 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신풍제지도 오늘 하락을 했지만 아직 추세를 깬 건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네, 애니플러스 죽입니다. 저도 오늘 매수를 해서 어제 매수를 해서 오늘 수익으로 나오긴 했는데 역시 발매도 어제에 이어서 발매도를 했지만 네, 나름 만족합니다. 이날도 제가 매수를 해서 팔았고, 네, 어제 이날 저는 이 거래량 보고 거래량이 없고 거래량이 없고 매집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제 들어갔는데 결과론적이지만 상한가를 먹지를 못했습니다. 얼마나 속상한가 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이거를 먹지 못하니까 얼마나 이상한가. 네. 상한가를 정작 먹지를 못했습니다. 거래량이 더 나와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 보시면 되고 월봉 보시면 신고가죠. 신고가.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시다면 축하드립니다. 약간 배 아픕니다. 제이씨현시스템은 제가 생각하는 라인을 좀 깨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홀딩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흐름 나쁘진 않고요. 계속 저는 좀 들고 가 보겠습니다. 길게 보면 요 라인이겠네요. 요 라인. 네, 요 라인. 여기까지. 네. 과연 어디까지 빠지고 언제 움직일지, 밑으로 갈지 위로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봉에서 그림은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좀 지루하지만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부국철강도 현재 모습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오늘 장중에 4% 줬지만 역시 의미 없이 오늘 매집이죠. 매집이 나왔고 당연히 전고점 5,000원까지는 당연히 가죠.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코퍼스코리아 예, 나쁘지 않습니다. 네, 다시 자리 만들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잘못 눌렀습니다.
네, 잘못 눌렀고 지엔원에너지죠. 네, 나쁘진 않지만 좀 불안한 모습. 요 라인 시가를 손절가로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아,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현재 흐름 나쁘진 않습니다. 계속 지켜보면서 요 라인, 이날의 저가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 보면서 자리가 온다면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직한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인데요. 네, 잠시만요. 네. 아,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죄송합니다. 연동이 안 되게 좀 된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제가 직접 쳐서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5%까지 갔다가 역시 2만원 터치하고 다시 내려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아마 가지고 있거나 어제 샀으면 약간 수익권이었겠죠. 신규 상장주는 항상 조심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인데요. 오늘 장중에 슈팅 한번 나왔고 400일선 계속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오늘 거래량이 들어왔고 저는 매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6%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니죠. 네, 잘못 봤네요. 13.6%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 저는 매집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길게 보면 네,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대 맞고 좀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데 3분의 1 정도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피드라는 종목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요 라인 쌍바닥 치면서 오늘 도지 캔들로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주가 또 기대되고 과연 어떤 방향으로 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